제일 형다운 멤버 그리고 진짜 형 같지 않은 멤버 꼽자면.
그 여섯 명 다 형 같지 않은 멤버일 것 같은데요.
애기 같은 형.
<laughs>
솔직히 진짜 장난 아니라 약간 여섯 명 모두 다 진짜 가끔씩 애기 같고 가끔씩 정말 멋있다 이렇게 느낄 때가 있지만
맞아.
아, 그러네.
그래도 약간 평균적으로
<laughs> 평균적으로.
약간 <laughs> 그래도 제노 형? 제노 형하고 마크.
제일 형 같다고?
야, 어떤 거라고?
애기 같아.
아, 제노?
아,
아.
제노가 애기 같다고?
아 진짜?
그 동생 같은.
애기랑 제노랑 마크가 더 동생 같다고?
야, 야, 제노야.
애기 같은.
야, 이거 좀 의외다.
근데 한 번도 얘기한 적 없어 너.
근데 이거 한 얘기.
아니, 제노가 이걸 들었으면 진짜 아, 보고 싶.
그냥 너 동생 같은 때가 많이 느껴져요, 그냥.
아, 진짜? 제노가? 아니, 마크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.
아니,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
제노가?
제노 그럴 수 있어.
맞아. 약간
그럴 수도
지성 씨는
제노
있겠다.
아, 제노 이걸 들었어야 되네.
어떤 면에서 제노 씨가 좀 애기 같아요?
일단 마크 형을 뭐 다 아니까. 근데 제노 형은 진짜 잘 삐져요.
아.
진짜. 그건 맞아.
너무 잘 삐져요.
그건 맞아. 그건 맞아.
<laughs> 그래서 아 이런 거를 삐져? 와 이렇게?
아, 제노 보고 싶다.
약간 그래가지고.
그래서 그러면 제일 형 같은 멤버는 누구예요?
네. 솔직히 제일 형 같은 멤버는 해찬 형하고 그나마 런쥔?
어.
해찬, 런쥔? 네, 그 두 명이 그래도 저한테 많이 이제 저를 혼내키기도 하고 그다음에 뭔가 많이 약간 알려주는 것 같아요.
오케이. 아.
그 두 명이 되게 저한테. 네.
마지막으로 뭐 때문에 혼나셨어요?
<laughs> 예, 아무래도 제가 형들한테 많이 기어오르다 보니까 그래도 <laughs>
예.
되게 잘 까불어요.
막 형들이 야 그래도 내가 형인데 이건 좀 아니지 않냐 이렇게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럴 수 있죠. 알겠습니다.